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좌회전하는 요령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시선처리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내차선 찾기 요령이라든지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좀 더 쉽게 해결이 되실 텐데, 오늘 좌회전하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Yeah. Came at seventeen. Damn.
자, 여러분들이 좌회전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좌회전을 하는 차선이, 이 교차로가 지금 좌회전을 돌 수 있는 차선이 몇 개인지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제가 서 있는 일 차선만 좌회전이 가능하다고 표시가 돼 있네요. 물론 운전이 익숙해지면 저 뒤쪽에서부터 도로 상황, 도로의 노면의 표시를 보면서, 노면 표시를 보면서 아, 여기는 좌회전 차선이 몇 개구나 하면서 알 수 있겠지만, 만약에 운전이 익숙하지 않아서 저 멀리서부터 그게 안 보인다면 항상 이 내비게이션에 보시면 표시가 돼 있습니다. 좌회전 차선이 몇 개인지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혼자 도는지 아니면 내 우측, 내 좌측, 내 우측, 우측 세 개, 네 개, 두 개, 몇 개가 도는지를 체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그냥 차선 하나만 좌회전 도는 상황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서서 보면 바닥에 유도선이 이렇게 쭉 왼쪽으로 점선으로 표시가 돼 있죠. 자, 유도선에 맞춰서 돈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맞습니다. 맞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시선 체크해 드릴게요. 유도선을 쳐다보시면 유도선을 밟고 돌게 됩니다. 그래서 유도선 옆 공간에 내가 밟고 지나갈 공간 보면서 쭉 돌면서 전방에 어? 내가 들어갈 길 보인다 하면 핸들 풀어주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도 좌회전 먼저 할게요. 자, 쭉 돌면서 에이필러에 유도선이 살짝 가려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유도선을 자꾸 보려고 하시면 유도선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유도선 옆으로 내가 밟고 지나갈 공간 쪽 보시면서 도는 거예요. 좌회전 한 차선이 돌면 무조건 일 차선으로 들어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일단 차선 하나가 돌면 일 차선에서 좌회전을 하면 일 차선으로 들어가는 게 원칙상은 맞습니다. 하지만 좌회전 차선이 하나기 때문에 직진차로에서, 직진차로에서 좌회전을 도는 건 불법이에요. 차선 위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지 않겠죠. 그래서 내가 하나가 돌기 때문에 좌회전 직후에 나는 우회전을 하거나 갓길에 세워야 돼 한다면 꼭 일 차선이 아니라 다른 차선으로, 바깥쪽 차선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 차선 변경 자체가, 교차로에서 차선 변경하는 것 자체가 위법은 아니지만 사고가 났을 때 과실이 굉장히 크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 우측 사이드 미러를 꼭 체크를 하시면서 도셔야 되고, 전방에서 우회전 오는 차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체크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하셔도 됩니다. 초보운전자분들이 많이 겪는 상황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초보운전자들은 좌회전할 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유도선이나 이런 걸 체크하면서 돌다 보니까 굉장히 느리게 돌죠. 그러면 하나의 차선이 좌회전을 도는데 내 뒤에 있던 차가 추월을 해서 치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내가 일 차선에서 좌회전을 해서 일 차선 하나만 좌회전을 돌 수 있어요. 일 차선에서 좌회전을 해서 바깥쪽으로 붙으셔야 된다면 내 뒤에서 치고 나온 차마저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룸미러까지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룸미러와 우측 사이드미러 체크하면서 우측으로 빠져나가셔야지, 아무 체크 없이 그냥 무작정 내가 일 번이니까 하면서 가시다 보면 우측에 치고 나오는 차랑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랬을 경우에 일 차선에서 좌회전 돌아서 일 차선으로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내 과실이 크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좌회전에서 갓길에다 바로 세워야 되는 상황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 뒷차가 치고 나올 수도 있고 내 우측 직진 차선이 위반을 해서 넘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꼭 우측을 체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신호가 터지면 유도선 한번 가볍게 체크만 하고 그 옆에 공간 보면서 쭉 가는데, 나는 바깥쪽으로 나갈 거야 하면 룸미러 체크, 우측 사이드 미러 체크 하면서 일 차선이 아닌 바깥쪽 차선으로 바로 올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바로 깜빡이도 방향지시등도 우측으로 바꿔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체크 잘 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자, 여기는 바닥에 유도선이 없네요. 자, 유도선이 없는 경우, 유도선이 없는 경우는 정지선에 서서 내가 들어갈 공간이 어디지 하고 고개를 돌려서 먼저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를 맞추려고 하기보단 고개를 완전히 돌려서 이 옆창문까지도 쓰시는 거예요. 시선을. 옆창문으로 내가 들어갈 저기 중앙선 옆에 일 차선을 쳐다보면서 그쪽으로 차를 보내는 거죠. 옆, 지금 옆창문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필러에 가렸다가 앞유리로 나타나죠. 일 차선이. 자, 전방에 이렇게 큰 차가 있으면 신호 주의하셔야 됩니다. 언제 끊길지 모르기 때문에, 신호가 보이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지금 신호 끊기죠? 지나가자마자. 저렇게 전방에 큰 차가 있을 때는 꼭 신호에 집중해 주세요. 자, 여기도 일 차선만 좌회전을 돌기 때문에 제가 좌회전해서 바로 일 차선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깥쪽 차선으로 들어가는 걸 해보겠습니다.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위험하기 때문에 일 차선에 돌면 일 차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좌회전 돌면서 유도선 옆으로 바로 보면서 들어가면 일 차선으로 들어가지지만 난 이 차선으로 들어갈 거야 하면 우측이랑 룸미러 체크하고 아까 저쪽 전방에서 오는 우회전 차량도 체크하고 이렇게 이 차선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자, 여기도 좌회전 후에 직후에 저는 우측으로 빠져야 됩니다. 때문에 좌회전 정상적으로 돌아서 우측 사이드미러랑 룸미러 체크하면서 우측 깜빡이 바로 켜주고, 보시면 우측에 뒤로 치고 나오는 차 있죠?
이런 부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만약에 방향지시등을 우측으로 바로 넣어주지 않는다면 저 차는 제가 그냥 이쪽으로 빠질 줄 알고 속도를 더 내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지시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빠르게 방향지시등으로 내가 갈 방향을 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두 개가 한꺼번에 돌죠. 유도선 없고 앞차 없다는 가정하에 왼쪽에 있는 이 차 옆 공간 보시는 겁니다. 근데 그 자리에 지금 차가 있네요. 자, 저 차는 왼쪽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내 차선에 맞게끔 들어오시는 게 맞는데, 여러 개 차로가 한꺼번에 좌회전을 돌 때 내 차선을 찾는 요령과 하면 안 될 거, 그리고 해도 괜찮은 거에 대해서는 제가 내 차선 찾기 요령이라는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측 상단에 링크를 띄워드릴게요. 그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순히 좌회전하는 요령 같은 경우에는 일 차선에서는 유도선 옆에 공간 보면서 이 차선, 이 차선에서 혹은 삼 차선에서 여러 개 차선에 한꺼번에 돌 때는 내 좌측에 있는 차선 옆 공간 보면서 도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좌회전마저도 시선 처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뭔가를 맞추려고 바닥을 쳐다보면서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올려드린 시선처리 영상과 내 차선 찾기 요령 영상 같이 보신다면 확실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좌회전하는 요령, 그마저도 시선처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